예멜리 여러분들 반갑습 반갑지 않습니다. 반갑습니다 않습니다. 권회훈입니다. 오늘 먹어볼 This is 잡초는요, 이 원푸드 다이어트가 또 뭐 유행이라 하길래 여러분들 레몬 원푸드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데, 이것도 생으로 먹으면 안 된다 하던데 또 저는 남자기 때문에 어, 생으로 몇 개 주워 먹다가 요 이제 보시면 아이스 컵에다가 즙을 짜가지고 한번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하, 레몬도 몸에 좋습니다. 가볼까요? Let's get it. 와, 아니, 일단 아, 미치겠네. 야미야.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지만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
아차! 이번엔 여러 개 한 번에. 아, 야르. 세 개를 한꺼번에. 욕심 부리지 말고 한 개씩. 사람은 여러분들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. 아, 도대체 누가 만들었을까요, 이딴 거. 이게 고기라고 생각하면은 사람은 또 상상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게 닭 윙봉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은 또 괜찮아질 수도 있습니다. 오! 아, 데코레이션. 어. 아.
와, 런나이 맛이 새그럽네요. 와.